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65장입니다. 이사야서 65장이요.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너를 구하지 아니하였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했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였던 나라에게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곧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향하여 내 앞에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사람들이 이르기를 너는 너희 자리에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하나니 이런 자들은 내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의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은 한 가지니 그들이 산 위에서 분향하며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먼저 그들의 행위를 헤아리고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옆 사람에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강의를 마쳐갑니다. 이제 보면 오늘 65장으로서 한 장 남았는데 이사야서가 66장으로 되어서 처음에 시작할 때 그랬죠. 성경 66권을 축약해 놓은 것하고 비슷하다. 그래서 구약이 39권이고 신약이 27권인데 우연히 우리가 붙이자면은 39장 이후부터는 39장 이전에는 책망, 그 다음에 진노 이런 것들을 많이 강조했다면 40장부터는 회복, 그 다음에 구원 이런 단어를 많이 사용하네. 특별히 60장부터서는 이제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하면서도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 소망하는 그런 믿음을 줍니다. 그래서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65장의 말씀은 17절 말씀이 오늘 주제입니다. 한번 17절 보면은요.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리니 이전 것은 기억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그랬죠. 하나님의 나라 가면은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보면은 우리가 사는 이 땅이 아니에요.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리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그래서 만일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가서 내 돈을 떼어먹었고 나에게 어려움을 주었고 나에게 세상 살면서 원수 관계가 된 사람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그러면은 그 천국에서 멱살 잡죠. 그러면 어때요? 그런 것들이 생각나지 않게 할 것이다. 이게 하나님 새하늘과 새 땅이에요. 그러죠, 여러분. 서로 간에 어떤 인지적인 관계들은 좋은 관계가 될 수 있으나 그러나 이런 것들을 다 기억한다면 천국에서 얼마나 힘들겠어 보면은요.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 천국에 왔다니 나 당신하고 같이 안 놀 거야. 그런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문제가 심각하죠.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기억나거나 생각나지 않게 한다. 이 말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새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마지막에 이방인들을 택한다 그 말 하나님이 찾으셔요. 구원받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이 선택받는 유대인들이 있는가 하면은 우리도 이방인들이죠. 그런데 복음이 우리에게 와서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은 구원의 은혜를 줄 것이다 하고 바울이 로마 10장에 말씀을 해요. 그런 은혜 받은 우리예요. 마지막에 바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찾게 되는데 1절 봅니다. 나를 구하지 않는 자, 그리고 나를 찾지 않는 자, 더 나아가서 내 이름을 부르지 않는 자, 이방인들입니다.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여기 있노라. 하나님이 부르신다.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나님의 선택할 믿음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다 선택한다 그 말이에요. 보면은요. 이 구원과 선택은 우리의 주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요한복음 15장 16절에 정확히 말씀하는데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를 택하여 세웠다고 분명히 말씀을 해요. 이방 종교는 우리가 그 믿음의 대상을 찾아가요. 사람들이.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마태복음 4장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택할 때도 갈릴리 바다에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 친구들, 마태는 세리입니다. 삭개오도 마찬가지잖아요. 내려와라 하면서 그 가정에 모든 그런 부분들, 모세도 본인이 지금 이 민족 지도자 될락 했을까요? 아닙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막대기 하나 들고 양치기 하고 있던 모세를 너 내 백성 인도해내야 돼. 사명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부르고 하나님을 찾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선택해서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셨습니다. 이걸 깊이 마음으로 묵상하시면서 그것을 구원의 은혜라고 그럽니다. 감사하셔야 돼요. 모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전부 다 이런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게 아니면 하나님의 전에 와서 예배 드릴 수도 없지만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주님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입술 고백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가식적으로 외식적으로 하는 사람은 어쩔 수가 없죠. 그러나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사람은 객관적으로 믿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 저 사람 구원받는 믿음의 사람. 그렇게 우리가 그런 마음을 주었기 때문에 감사하셔야 돼요. 모든 신앙의 뿌리는 거기에서 나와야 됩니다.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함. 만일에 하나님 우리를 선택해서 구원해 주지 않았더라면 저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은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으며 살 텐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 영생, 하나님의 나라 영생, 계시록 21장 22장에 말하는 그 엄청난 상상도 못할 그 좋은 곳에서 영원히 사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예요. 그러니 현실에서 보여진 것들이 좀 힘들고 어렵다 해서 우리 좌절하고 원망하고 낙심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 마음으로 생각하시라 그 말입니다. 이 은혜. 그러면서 하나님을 떠난 유다인들, 즉 이방인들도 하나님 부르셔서 하나님 은혜를 주시는데 하나님을 떠난 유다인들은 어떻게 해서 내가 너를 백성으로 택했는데 하나님 말씀과 은혜 안에 살아야 돼요. 출애굽기 15장 5절 6절 말씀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출애굽합니다. 출애굽기 20장에서 십계명을 주거든요. 이때까지도 말씀이 없었어요. 출애굽기 19장 20장 이 말씀 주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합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이 중요합니다. 너는 내 백성, 거룩한 백성, 내 택하신 백성이요 거룩한 자녀 택하신 백성이다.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을 합니다. 그러면서 너는 이제 출애굽한 내 사람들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이다. 백성. 그때 최초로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 후로 이제 말씀 주시고 성막을 짓고 제사장을 세워서 이렇게 하나님을 섬겨야 될 것이다 하고 쭉 말씀을 하죠, 보면은요. 그래서 이 2절 보면은 자기 생각에 따른 자, 하나님이 너를 선택해서 믿음으로 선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그런 너희들이 내 말씀과 믿음 안에 살아가야 되는데 자기 생각대로 모든 판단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니에요. 그리고 옳지 않는 길을 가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선택한 믿음의 자녀들이니까 하나님 원하는 길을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 묵상하며. 그런데 그 길이 아니에요. 그리고 성경 말씀 묵상하며 하나님의 선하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내 생각대로 살아요. 그리고 옳지 않는 길을 가고, 이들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패역한 자들이라고 그랬습니다. 패역. 패역이 뭐냐? 반항합니다. 반역자, 반항아. 내 새끼인데 하나님 경배하며 찬양하며 살아야 한 것이 인간의 본래의 목적인데 하나님을 등지고 사니 이건 반항하죠. 그러면서 반항한 그들이 어떤 것이 지금 하나님을 대적하고 지금 패역한 행동인가, 서너 가지가 나와요. 보면은 먼저 3절 우상숭배입니다. 뭐라고 기록하냐면은 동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3절 그럽니다. 벽돌 위에 분향을 하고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노를 일으킨다. 그렇죠. 아니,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해도 지금 부족할 처지인데 세상에 어디 산에 가서 제사하고 뭘 만들어서 분향하고 이러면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우리 어린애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해도 시원찮은데 날마다 다른 짓을 한다면 부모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PC방이나 다니고 아니면 다른 짓거리 하면은 싫지요. 부모가 똑같아요. 우리 내 새끼인데 내 자녀인데 하나님의 선택과 믿음의 자녀들이 제일 된 것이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하나님 말씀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이 엉뚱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말하는 출애굽기 20장에서 최초로 10계명을 주는데 1, 2계명을 지금 배반한 거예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너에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어떤 형상을 만들거나 절하거나 섬기지 말 것이다. 분명히 말씀했어요. 마음 자체에 다른 신 두지 말고 만들지도 말고 절하지도 말고 섬기지도 마라. 확실히 말씀했습니다. 모든 구약 전체 흐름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두세 가지 이 책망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가 하나님 우상 숭배하는 거예요. 하나님 등진 거. 두 번째가 윤리나 도덕적인 타락입니다. 불순종이 보면은. 거가 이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보면은. 그럼 오늘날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깨달았으면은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냥 듣고 머리에 좀 깨달으려고 하면 고개 흔들어요. 그냥 잊어버려. 또 듣고 잊어버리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어느 날 강한 역사와 능력을 주어서 회개하고 탄식하는 역사가 일어나죠. 그것도 안 되면은 어렵습니다. 첫째 우상숭배, 두 번째가 무덤 사이에 4절입니다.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내며, 생각 많이 나죠? 귀신과 교제하는 거예요. 귀신들과. 하나님을 섬기며 찬양해야 그들이 지금 무덤 사이에서 앉아서 귀신들과 교제하며 은밀한 처소에 가서 밤을 지내며 이런 것들입니다. 바로 얼마나 하나님을 싫어하겠습니까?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해야 될 사람들이 바로 귀신. 고린도 10장 20절에도 이방인들의 제사는 귀신에게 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들과 교제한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8장 44절에도 거짓 아비, 마귀, 처음부터 살인자, 진리가 없고 거짓말장이. 사단은 속성이 그렇습니다. 속성이. 사단이 얼마나 거짓말을 잘하는지 몰라요. 진리가 없어 그 안에는요. 고린도 11장 14절에 보면 광명한 천사같이 와서 우리를 미혹한다고 그랬습니다. 광명한 천사. 어마어마하게 천사의 모습인데 양을 가지고 쓴 일이에요. 보면은요. 속은 다른 것입니다. 이건 너무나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바로 귀신들과 교제. 또 한 가지는 부정한 음식을 먹는 겁니다. 바로 레위기 11장 7절에 돼지고기를 먹는다는 이야기 나옵니다. 여기서 보면은 그들이 지금 유대인들이 금기하는 음식이에요. 먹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근데 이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을 먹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거 하지 않습니까? 보면은 내가 아무리 좋고 내게 유익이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이 하지 말라 하는 것은 안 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도리 아니겠습니까? 내가 좋다고 하고 내가 싫다고 안 하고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은 아무리 내가 좋고 아무리 내가 싫어도 하나님이 하라는 것은 해야 되고요. 하나님 하지 말라는 것은 안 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도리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깨달음을 얻으면은 이 분별력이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가치관이 되지 않고 바로 온전히 서 있지 않으면은 내 생각대로 하니까 하나님 이건 선한 것이고 내가 유익이 되고 내가 좋은 것인데 왜 이것을 못 하지 말라고 합니까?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은 이유가 없습니다. 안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 이 구약의 모든 역사를 쭉 보면 물론 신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행하는 것은 뭐냐면은 보이는 것, 지어지는 것, 자기가 원하는 것, 내가 유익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것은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아니 내가 유익이 되는데요. 내가 편하고 내가 좋은데요. 이것을 가치관으로 삼아서 살아가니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성령께서 내 마음에 강하게 역사하지 않는다면 이것을 절제, 제어할 수 없습니다. 브레이크가 안 밟아져요. 가는 겁니다. 바로 행하는 일입니다. 왜? 좋은데요. 너무나 좋은데요. 내가 즐거운데요. 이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것을 바로 차단하고 이것을 멀리하고 구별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꼭 붙잡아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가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또 한 가지는 외식한 행동입니다. 5절 말씀 보면은 어떤 내용이냐면은 보세요. 5절에 내게 가까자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너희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너와 나는 다르다 그 말이에요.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너하고 나하고는 서로 상대가 안 돼. 너는 더룩하고 너는 죄인이고 너는 나쁜 사람이고 나는 거룩하고 나는 선이기 때문에 너와 나는 같이 할 수가 없어. 좀 이렇게 하면서 구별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하나님 판단은 어떤 것인가? 보세요. 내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네가 구별되고 거룩한 사람이라 아무리 하지만은 지금 하나님 판단했을 때는 너는 내 코의 연기다. 여러분, 연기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 불 떼봤습니까? 연기 나는, 전라도 말로 냉가리라고 하죠. 연기 나는 거. 연기 나는 걸, 연기 나는 불을 떼면은 그 연기가 막 나오면서 코에 얼마나 여러분 콧물이 나고 눈물이 나고 힘듭니까? 그 지금 이 얘기예요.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아, 이것이다. 내 코의 연기로다. 즉 이 얼마나 괴롭냐 그 말입니다. 그 연기 나는데 불을 떼니까 그 연기가 코로 들어오니까 눈물이 나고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너는 거룩하다고 구별되다고 얘기했지만 너는 다른 사람에게 바로 눈에 눈물 나게 하는 나쁜 사람이다. 이걸 지금 말씀하는 걸 보면은요. 그리고 어때요? 종일 타는 불이라 하나님의 진노 대상이다. 나는 거룩하고, 여러분 나는 믿음생활 잘하고 나는 거룩하고 나는 교회 어떤 직분 받아서 이런 사람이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자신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 하나님은 너는 오히려 많은 사람에게 어려움을 주는 불씨야, 불씨. 이렇게 여러분 판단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열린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내 신앙, 나의 삶의 신앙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조명, 비춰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나는 지금 어떤 위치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어떤가? 그러면서 우리 신앙이 돌아와야 되고 말씀 묵상해야 되고 힘을 얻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23장에 보면은 바로 일곱 가지 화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회칠한 무덤이라는 단어, 회칠한 무덤. 무덤이 지금 이 아버지 어머니나 할아버지 할머니나 조상들 무덤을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속에는 뭐예요? 썩은 사람 송장이 들어있는 겁니다. 겉은 대단해요. 근데 또 한 가지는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합니다. 그런데 속은 더러움이라 그랬습니다. 그릇을 닦는데 겉은 번쩍번쩍하게 깨끗이 닦아놨습니다. 근데 안에 보니까 너무 더러워요. 우리의 신앙이, 그것을 외식적인 신앙이라고 합니다. 가면을 쓰다, 외식이란 다 원어의 뜻이 가면을 쓰다, 색칠하다 뜻이 있습니다. 사람이 속은 전혀 다른 사람인데 겉은 가면을 썼습니다. 색칠했습니다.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회칠한 무덤이나 잔과 대접 겉은 깨끗하다, 이게 아니겠습니까? 우리 신앙이 혹시라도 그러지는 않는가? 나는 내적인 것은 전혀 아닌데 겉만 이런 직분 갖고 이렇게 믿음 생활하고 이런 사람이라고 하지는 않는가? 우리 신앙인들이 얼마나 좋은 줄 몰라요. 세상 사람들은 바로 눈 감고 아웅한 식으로 누구 보지 않기만 하면은 어떤 뜻을 이루든가 최고인 줄 알아. 봐도 마찬가지예요. 목적만 달성하면 된다고 그러는데 우리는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는 과정도 선해야 되지만은 열매도 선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것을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의 신앙을 또 점검해보고, 아, 이건 좀 잘못됐구나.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보내는 서신에서 고린도후서 13장 5절입니다. 고린도후서 13장이 마지막 장이에요. 바로 너희가 너희 믿음이 있는가 항상 말씀 들으면서 확증하고 시험해보라고 그랬습니다.
말씀 들을 때마다 내가 믿음 있는가 확증하고 시험해보라. 만일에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아니한다면은 너희들은 버린 자라 그랬습니다. 항상 내가 은혜 안에 살고 있는가, 하나님 말씀 안에 살고 있는가, 이것을 조명해보는, 비춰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선하고 온전한 뜻 가운데 살아야 할 방법들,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은혜를 주십니다. 그대로 살아가면은, 그리고 기도할 때도 그거 먼저, 오늘 내가 이 말씀 듣고 이런 은혜 깨달았는데 하나님 지금 내가 가는 길 생각은 이건데 이렇게 말씀 안에 가기를 원합니다. 붙잡아 주세요. 힘 주세요. 능력 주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이 지금 네 가지 외식적인 행동을 말씀을 했어요. 우상숭배, 귀신 교제하는 것, 음식, 부정 음식 먹는 것, 외식적인 행위. 이것이 바로 패역한 행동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자 하나님께서 놔두겠느냐? 그게 아니에요. 6절 보세요. 뭐라고 말씀하는가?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그대로 이렇게 그걸 봤는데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반드시 내가 보응할 것이다. 어때요? 책망할 것이다. 성경 가르칩니다. 갈라디아서 6장에도 보면은 심는 대로 거둔다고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행한 대로 거둘 것이다. 육신을 위해 살면은 멸망이요, 바로 성령을 위해 살면은 생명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들의 죄를 혹시라도 잊어버릴까 구체적으로 지적을 합니다. 어떤 죄? 7절 보세요. 보면은요. 너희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이 한 가지다. 다 몽땅몽땅 하면 한 가지예요. 그 한 가지가 뭡니까? 그들이 산 위에서 분향하며 우상숭배예요. 딱 보니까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음이라. 능욕이라는 단어가 무엇일까? 바로 능욕이라고 하는 것은 비난하다, 무시하다, 조롱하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을 비난해서 하나님을 무시했으면 왜? 말씀과 믿음 안에 살라고 나를 경배하는 것이 인간의 본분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왜 산에 가서 이상한 것을 만들어 가지고 바로 그러냐 그 말입니다. 그럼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분 나쁘겠습니까? 안 되죠 이건요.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우상 숭배자는 내가 멸한다. 그러나 거룩한 신은 내가 남겨줄 것이다. 아무리 세상이 다 멸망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계획을 이루어 나갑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신 850대를 이기죠. 얼마나 승승장구합니까? 바알신 아세라신을 섬기는 선지자를 죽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합 부인 이세벨이 거기는 우상숭배한 사람이거든요. 이 소식을 듣고 선지자 하나님의 종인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니까 저으로 도망가서 노뎀나무 밑에 있으면서 하나님 나 좀 죽여주세요. 나 좀 죽여주세요. 내 신세가 뭡니까? 본인이 의로운 척 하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하냐면 너 너무나 의로운 척 하지 말라. 항상 하나님 바로 믿으며 하나님 바로 경외해야 되는데, 그러면서 예비되지 않는 7,000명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보면 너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있다. 지금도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온 바로 이 믿음의 사람들이 아무리 세찬 바람이 불고 흔들린다 하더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루터기 믿음의 사람을 세워놓으셔요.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씨앗이 있어야 다음에 또 열매를 맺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어려워도 어떤 교회나 어떤 조직이나 단체나 하나님이 바로 눈동자를 지키는 곳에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신실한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세워놔요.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 우리는 기도할 때 악한 청지기가 있고 불의한 청지기가 있고 선한 청지기가 여러 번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선한 청지기로 하나님 사용해 주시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어떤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내가 사용할 수 있도록 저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해해야 된다니까요. 어떤 사람은 교회에서도 잘못하면 아주 아주 악한 사람으로 사용함 받습니다. 그렇게 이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9절에 야곱의 씨 중에서, 자, 씨앗을 남깁니다. 야곱의 씨 중에서 나의 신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내리리니 그랬습니다. 야곱의 씨에서 이 씨앗 역할 감당할 사람이 분명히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칼에 붙일 자들, 결국에 하나님이 다 쓸어버리는데 우상 섬긴 자, 11절 다시 말씀을 하면서 하나님을 버린 자들인데 11절 갓에게서 상을 베푼 자, 그 다음에 무늬에서 섞임을 부르는 자, 갓이나 무늬는 운명론을 바로 어디 가서 점을 치거나 운명을 보거나 운이 좋다 나는 이런 사람들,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이런 사람을 내가 다 하나님이 정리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기도한다 하더라도 11절 중반절 말씀 보면 내가 듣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산에 가서 열심히 그냥 뭐 이상한 짓거리 하고 아니면 점을 치거나 이렇게 하던 사람이 교회 와서 죄죄 한다면 하나님을 듣냐? 안 들어준다 그 말이에요. 양다리 걸치면 안 들어준다 그 말입니다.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겠죠. 점치고 못하고 와서 하나님이 셉니까? 우상이 셉니까? 얼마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뭡니까? 부처님이 셉니까? 예수님이 셉니까? 둘 중에 하나 센 사람이 나를 고쳐주세요. 그 사람이 병이 걸렸는데 고침이 목적이요. 절에도 가고 교회도 가고 그랬다는 거예요. 보면은요. 얼마나 갈급했으면 믿음이 없어서 그렇겠죠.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간절히 기도하며 간구한다 하더라도 내가 듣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벌하십니다. 하나님의 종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13절 보면은 나의 종은 먹고 너희는 주림이라. 나의 종은 기뻐하고 너희는 수치를 당하리라. 그러면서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을 쭉 말씀을 합니다. 19절부터 시작해 마지막 절까지인데 천국은 보세요. 우는 소리, 부르짖는 소리 다시 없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 그리고 마지막 25절을 쭉 가다 보면은 어린 양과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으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으며 뱀이 흙을 양식으로 삼는다. 많이 들어본 것 같죠? 이사야 11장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사야 11장 하나님의 나라가 그럴 것이다. 우리가 계시록 21장 22장 한 묵상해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해함과 상함이 없다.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사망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나 처음 것들은 다 지나갔다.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니라 그랬습니다. 새롭습니다. 그러면서 그 성은 해와 달의 비침이 없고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등불이 됨이라 그랬습니다. 성문은 닫지도 않고 밤이 없으며 누가 거기 가는가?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 그랬습니다. 우리는 예수 영접한 믿음의 자녀들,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은 이곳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마음에 생각하면서 마음의 천국 항상 누려야 됩니다. 저 바로 우리가 바라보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만 아니라 현실 살아가면서 내 마음의 심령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고 말씀이 지배하고 성령이 충만하고 이것이 바로 여러분 마음의 천국입니다. 천국이 뭐예요? 하나님이 지배하고 다스리는 게 천국입니다. 내 마음이 지금 살아가지만은 다른 생각, 올바르지 못한 생각에 사로잡혔다면 그 사람은 마음의 천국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성령 충만하며 따라가고 순종하고 살아간 사람이 심령의 천국을 이루고 그 사람은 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 땅에서. 보이는 거 지어지는 거 이것만 문제가 아닙니다. 기준이 얼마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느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걸 우리가 마음에 생각하는 것들입니다. 이걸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